하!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저번에 제가 플레이해본 뱀파이어 서바이벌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레벨업, 이게 마그넷 머시기, 이게 뭐 행운 그런 건데 내가 해본 애 중 가장 무난하네. 얘로 두 번째 라운드. 채찍. 초반부터 자법백 나오냐? 빡빡빡빡 먹어주고. 자, 지금 가장 쓸모있는 거 갈릭이야. Fire. Cooldown 가자. 때려. 이거 가지고 지금 초반에는 패시브 같은 거 좀 올려줘야 돼. 갈릭 가자. 지금 없으면 갈릭이야. 상자. 제발. 제발. 뭐 나오냐? 뭐야? 이건 뭐야? 오, 뭐야? 야, 이제 운석이야? 와, 조졌다 이거. 아, 개세다 그냥. 솔로 가. 자, 상자. 이번에도 하나야? 뭐 세 개라든지 그런 거 안 떠? 젠장. 뭐야? 오, 쉣! 마늘을 말렙 찍으니까 미쳤다 이거. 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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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가. 치킨! 자, 이거 좀 세다? 어? 좀 센데? 코인. 저 밀어, 밀어, 밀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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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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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가. 코인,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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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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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채가, 제발. 죽기 전까지는 코인이다. 자본이다. 잠깐, 보스 몇 마리야 저거? 다 보스야? 조졌다. 안 돼.
하? 하하하.
유튜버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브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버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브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